현재 논란이라는 멜론뮤직어워드 티켓팅 강제 취소? 십이월 이십 일에 열리는 이천이십오 멜론뮤직어워드. 지드래곤, 제니, exo부터 zico, 박재범 등 역대급 라인업으로 화제가 되었는데 그런 만큼 더욱 치열했던 티켓팅. 하지만 선예매했던 사람들 중 일부가 비정상적인 경로로 예매한 부정예매라며 티켓 취소 예정이라는 문자를 받았다고 한다. 또한 대다수가 일 층 좋은 자리라는데 고객센터에 전화하면 이유도 말해주지 않고 환불까지 안 해준 상태로 그냥 취소해버리고 계정 삼 개월 정지까지 한다고 한다. 더 큰 문제는 이 같은 자리 취소가 부족한 초대석을 마련하기 위함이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논란이 일자 멜론 측은 이에 대해 부정예매라는 근거 자료를 갖고 있으며 전액 환불도 해줬다고 반박했는데 정작 현재까지 환불받은 소비자들은 거의 없다고. 이보다 더 중요한 건 최소한 소비자에게 소명할 수 있는 시간을 주거나 부정예매라고 판단할 기준이라도 알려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불만이 터져나오는 상황. 심지어 정작 매크로스는 암표상들이 파는 자리는 여전히 에스엔에스에 떠들고 있는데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인 kpop을 강조하면서 정작 팬들은 호구 취급하고 이유 없이 티켓을 강제 취소한 채 돈까지 안 돌려주는 게 과연 옳은지 의문이라고. 이번 사건을 계기로 멜론 말고 다른 플랫폼으로 옮기겠다고 선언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상태. 여러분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